예, 십이 삼 비상계엄이 한국 민주주의 수준을 역대 최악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영국 이아이유가 발표한 민주주의 지수 이공이사에 의하면 한국 민주주의의 성숙도가 전년 대비해 십 계단 하락한 삼십이 위로 완전한 민주주의에서 결함 있는 민주주의로 강등되었습니다. 이 기관이 이천육 년 지수 산출을 시작한 이래 한국이 받은 가장 낮은 점수입니다. 대통령의 편협한 극우적 시각과 부정선거 망상, 명태균 게이트의 공천 개입, 선거 부정 등 국정농단의 실체가 밝혀져 자신들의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을 면하기 위해 헌법과 법치를 파괴한 내란의 대가는 너무나 크고 혹독합니다. 비상계엄으로 인한 직접적인 지디피 감소 규모는 작게는 육 조에서 많게는 십일 조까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경제적 기회와 신뢰 손실, 정치 불안에 따른 사회 활력 저하로 인해 발생하는 장기적이고 간접적인 비용 역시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이아이유 민주주의 지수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투자를 결정할 때 중요하게 참고하는 지표이기에 앞으로 국민과 기업들이 치러야 할 추가적인 국민 경제의 손실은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 내란 상태로 인해서 자영업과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고통은 정말 심각합니다. 이구동성으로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도 내수 침체가 장기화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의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으며 고용 여건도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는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하게 정부는 추경 예산안조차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내수 진작과 소비 회복의 마중물 역할을 할 민생회복 소비 쿠폰, 쿠폰 지급, 지역화폐 십 퍼센트 할인 지원, 계엄 피해 소상공인 손실보상 등을 거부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려운데 코로나 때도 지원한 민생회복 지원금을 반대하는 국민의힘은 민생을 이야기할 자격이 없습니다. 최상목 대행과 국민의힘이 민생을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신속한 추경 편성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또한 내란 사태를 조기 수습할 책임이 있는 최상목 대통령 대행의 무책임한 행보 또한 용납이 안 됩니다. 국회가 통과시킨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등 벌써 일곱 개 법안을 연달아 거부하고 명태균 특검법 공포도 미루고 있습니다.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을 임의로 거부한 것은 국회 권한 침해라는 헌재 결정이 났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권한 남용이자 직무유기로 삼권 분립을 부정한 헌법 파괴 행위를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께 사죄하고 헌재의 판결을 신속히 이행, 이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육 일째 침묵을 지키며 헌법 위반 상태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상목 대행은 윤석열 부부의 공천 개입, 선거 부정, 국정농단의 국민적 의혹을 밝히고자 하는 명태균 특검법을 즉시 공표해야 합니다. 더 이상 윤석열 내란수괴 권한대행, 내란 옹호정당 국힘과 한몸이 되어 국민과 역사 앞에 죄를 짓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국회가 압도적 다수 국민의 여망을 담아 통과시킨 법안들을 계속 거부하고 현재 결정도 무시하고 국민의 편에 서지 않고 윤석열 대행 노릇에만 충실할 결심이라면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국민은 이러한 최 대행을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극복과 민생회복, 김건희 부부의 국정농단의 진실을 밝히고 이들에 대한 법적, 정치적 책임을 묻는 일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